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말마음연구소 소장 김윤나입니다. 리더의 말그릇, 말의 시나리오라는 책을 썼습니다. <laughs>
어, 사실 말그릇이라는 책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저자분을 모시게 돼서 굉장히 좀 영광이네요.
음, 아우, 저도 너무 기뻐요.
네, 네.
예.
오늘 제가 궁금한 게요.
네.
우리가 운연중 사용하곤 하는 나를 우습게 만들고 만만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말투가 있을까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우습게 보인다, 만만하게 보인다라는 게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정의해 볼게요.
음,
말의 담장이 낮은 사람.
말의 담장이요?
그럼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담장이 이렇게 세우는 거잖아요.
음,
말의 담장이 낮다라는 의미는 예를 들어 어떤 사람한테는 잘 하지 않은 말인데 이 사람한테 그냥 툭툭 던져버리는 거예요. 담장이 낮으니까.
음, 음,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는 하지 말아야 될 말을 이 사람한테 한다거나, 그러니까 이 말의 담장이 낮아서 아무 말이나 막 오가도록 만드는 사람이 저는 우스워 보이고 만만해 보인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가를 좀 생각해 봐야 하는데, 사실 이렇게 몇 번의 어떤 말을 듣고 저 사람은 우스워, 만만해 이렇진 않죠.
예,
어떤 특정 이야기, 이야기가 반복될 때 그 사람의 그게 패턴으로 드러나고 경향성으로 드러나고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이야기처럼 되돌이표 될 때 우리가 이제 만만해 보이는 인상을 좀 줄 수 있어요.
음, 음, 예,
일단 첫 번째는요. 어, 저는 괜찮아요.
음,
이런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왜 어떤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내가 안 괜찮은 상황이 있거든요.
음,
내 마음에서는 좀 속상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아, 왜 저래?
음, 음.
이런 마음이 드는데도 일단 괜찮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내가 괜찮은지 괜찮지 않은지 살피지 않고 무조건 어, 저는 신경 쓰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 습관적으로.
그렇죠. 예, 그게 계속 되돌이켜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괜찮지 않더라도 저 사람이 불편해할까 봐, 혹은 상황, 분위기를 해칠까 봐 그냥 무조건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음,
왜 이게 이런 평가를 들을 수 있냐면, 무조건 괜찮다고만 하면 내가 생각한 나의 선호, 나의 감정을 저 사람이 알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뭘 느끼는지 그 사람의 선호를 알 수 없게 되면 말의 담장이 낮아지게 돼 있어요. 아무 말이나 툭툭 던지게 돼 있는 거죠.
음. 근데 보통 그런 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배려를 많이 하는 사람들 아닌가요?
음, 네. 그러니까 배려라고 하는 건 기준이 나한테 있을 때는 배려라고 할 수 있죠. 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를 내가 살펴서 괜찮을 때, 아우, 그 정도는 괜찮아요.
음,
이건 배려인데요.
음.
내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나는 확인하지 않고 무조건 덮어놓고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배려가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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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말이라도 이게 다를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그 중심이 누구한테 있느냐.
예. 음,
예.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좀 늘 괜찮다고 말하는 편이면 그걸 한번 생각해 보셔야죠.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A가 있고 B가 있는데 넌 어떻게 생각해? 이제 이렇게 물어봤으면 의견을 말해야 되는데 글쎄요.
글쎄요.
<laughs> 예, 글쎄요.
네.
뭐 아무거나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
어, 나는 A는 이래서 그렇고 B는 이렇게 생각해요. 의견을 내지 않는 거예요. 항상 애매한 영역에 대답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억나는 사람이 있네요.
있나요?
예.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렇게 애매한 말을 하는 건 사실 다 이유가 있거든요.
음.
내가 어떤 의견을 내면 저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어, 저 사람이 혹시 원하는 답인가? 이게 계속 마음이 불편하기 때문에 글쎄요, 이렇게 애매하게 말을 하게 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음.
내가 A인지 B인지 밝히지 않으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생각의 기준, 의견, 이 사람에게 있어서 어떤 우선순위를 상대한테 알릴 수가 없죠. 아까 마찬가지로 나의 그런 기준들을 알리지 않으면 말의 담장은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는 어, 어떤 이제 이렇게 뭐 부탁을 하거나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이렇게 말할 때 아, 제가 뭘 알겠어요. 이런 거죠.
아.
네. 아, 저는 잘, 아, 제가 뭐 그거 할 수 있겠어요?
아, 나는 그런 걸 잘 몰라.
네, 네. 근데 이거는 겸손하고는 달라요. 아까 배려하고 다른 점을 한번 이렇게 짚어주신 것처럼 겸손이라고 하는 건 이건 역시도 중심이 나한테 있는 거예요.
예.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할 수 있고 이건 할 수 없어.
음.
그래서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no하고 아, 이거는 좀 이렇죠라고 하는 거 겸손일 수 있는데 지금 말하는 상황에서 이제 알겠어요는 나 스스로 내가 다 부족해 보이는 거예요.
음.
어, 내가 정말 이걸 할 수, 해내지 못할 거야. 난 이거 할 만한 자격이 없는 거야. 스스로가 스스로를 그렇게 바라볼 때 이런 말이 툭툭 던져지거든요.
음. 예.
근데 이거의 문제는 뭐냐면 어, 몸장이 이거 좀 해보시겠어요? 라고 할 때 어우, 제가 뭘요? <laughs> 이렇게 받으면 아마 처음에는 상대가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음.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텐데 처음에는 그렇게 하겠죠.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게 반복되면 패턴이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왜 우리가 아주 자주 들은 노래 있잖아요. 내가 그 노래를 특별히 좋아하지 않아도 어느 날 내가 막 흥얼거리고 있을 때 있죠.
음.
많이 듣는 노래가 그냥 내 노래가 되는 거거든요.
예.
마치 그런 것처럼 어, 상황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분간 없이 사용하는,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그걸 해낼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에 능력에 대한 판단 없이 나를 너무 그렇게 낮추는 말은요, 그게 진실이 돼버려요.
음. 그렇다면 그런 말을 많이 사용해서 이미 나에게 진실이 돼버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음. 아주 엄청난 <laughs> 일이 일어나는데요. 그게 이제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앞에서 제가 이제 대표적으로 말씀드렸던 결국은 문제를 하나로 고르자면 경계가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음. 경계가 없다.
경계가 없다는 건 뭐냐면 인간관계에서는 이 경계 바운더리가 중요하거든요. 딱 여기 갈라서 여기부터는 이제 몸장님 자리, <laughs> 여기부터는 제 자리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 경계에 들어오시려면 제가 문을 열어주거나 아, 들어오세요 초대할 때만 올 수 있는 거.
음.
그래야 우리가 나와 너가 공존하는, 누구 하나 만만하지 않는 그런 관계를 맺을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지금 같은 대화를 쓰시는 분들은 그런 경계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서 왜 우리나라 국가 간에도 경계가 서로 애매하면 어떻게 돼요? 분쟁이 일어나요.
음.
서로 그 영역을 차지하려고.
그렇네요.
그렇죠.
예.
근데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관계에서도 내가 좀 들어가 볼까 했는데 경계가 없어요.
음.
그리고 지키고 서 있는 사람도 없어요. 들어간다고 뭐라고도 안 해요. 다 괜찮대요. 어, 다 뭐 모르겠대요.
네.
그러면 한 발, 두 발 내딛고 싶어지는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음.
내딛었는데 아무 일 없어요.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야, 너도 와봐. <laughs> 여기 되게 편해.
네.
어, 여기 부탁하면 다 들어줘. 한 사람, 두 사람 계속 그 영토에 들어오는 거죠. 그런 평가를 여러 명에게 받았을 때 걔 좀 만만하잖아. 예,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거죠.
나는 내 집이라고 생각하는데 상대방은 그게 왜 네 집이야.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만만해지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스스로 자책감이 들겠죠.
예.
뭐야.
음.
그러니까 최소한 나를 방어할 능력이 없다는 걸 본인이 알아요. 그것만큼 괴로운 일은 없어요.
예.
스스로 자책하고 수치심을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서 한번 좀 나가 해볼까?
음.
근데 또 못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만만하다는 거하고 편안하다는 건 좀 다르죠.
다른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게 다른 건지 막연하긴 하네요.
음. 네. 그러죠.
예.
저는 관계를 시소에 비유해요. 시소 타보신 지 오래되셨죠?
다 보신 지 오래되긴 했는데.
네. <laughs> 네. 아이들 시소를 진짜 재밌게 타잖아요. 재밌게 타는 방법이 있어요. 체급이 좀 비슷해야 돼요.
음.
그리고 발을 서로 열심히 굴러야 돼요.
음.
서로 튕겨줘야지 체급이 맞지 않다거나 아니면 한 애가 아유 모르겠다 네가 굴러라 <laughs> 이제 이러면 재미가 없어 내려버려요.
음.
우리가 관계에서 만만한 사람은 협력과 파트너로 생각하지 않아요. 같이 시소를 타고 싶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뭔가 일을 하고 같이 여행도 가고 하고 싶은 사람은 시소를 재밌게 굴러줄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대화가 통하고 내가 핑 보내면 퐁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편안한 사람하고는 시소를 탈 수 있어요.
음.
나를 배려해주고 적당히 겸손하고. 그런데 만만한 사람은 시소 같이 탈래?
음.
하지 않죠. 재미가 없으니까요.
음.
그러니까 내가 다 퍼주고 이해해주고 해주면서도 결국 중요한 관계에서는 관계 맺지 못하는, 이게, 이것도 굉장히 고통이죠.
음.
해줄 건 다 해주는데 어, 이 사람하고 되게 친해, 되게 깊어, 이런 관계는 만들지 못하니까요.
음. 음. 특히 이런 관계일수록 더 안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본인은 굉장히 사람들한테 착하게 대하고 내 거 다 퍼주는데 오히려 내 주변엔 안 좋은 사람들만 많이 모이는 게 약간 시소 비유를 통해서도 설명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음. 네. 네. 음. 맞아요.
그렇다면 궁금한 게요. 우리가 말하는 것만 바꿔도 나를 만만하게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나 그런 생각들이 음.
음.
바뀔 수 있나요?
바뀔 수 있기 하, 있기도 하고, 어, 동시에 또 다른 노력도 필요하죠.
네. 음.
일단 아까 그 만만해 보이는 그 말들 말고 대응할 수 있는 말을 배우긴 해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상황에서 거절을 못한다는 것은 그 말의 기술을 몰라서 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서 어, 이거 거절하면 쟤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음. 음.
이 거절하면 쟤가 날 좀 싫어할지도 몰라. 지금 분위기상 나한테 이런 역할을 기대하는 것 같은데 내가 여기서 싫다고 하면 산통 깨는 거 아니야?
음.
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생각들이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거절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에 대한 어떤 확신이나 나에 대한 신뢰보다 주변의 막 눈치를 살피는 그게 더 발휘되기 때문이거든요.
예.
근데 이 사람이 거절하는 한마디를 하려면 사실은 그 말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이 시나리오가 좀 바뀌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의 전개도들이 있잖아.
예.
이러면 이럴 거야. 그 이야기가 조금 바뀌어야 돼요. 예를 들면 내가 거절할 수 있지 뭐. 거절해도 이해해 줄 거야. 뭐 서운해도 뭐 좀 어쩔 수 없어. 이런 시나리오로 이게 마음이 이렇게 바뀌면, 바뀌면 이제 말도 내가 일정 먼저 확인해 볼게.
음.
내가 이제 거절을 하면 상대도 어, 그래? 이렇게 나오겠죠.
음.
그러니까 나의 마음과 입에서 나오는 나의 말과 이 관계가 서로 이렇게 어우러져 가면서 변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디부터가 먼저다 이렇게 꼭 짚기는 어렵지만 말과 마음과 관계가 이렇게 선순환하면서 어, 뭐 좀 달라졌는데?
음. 음.
어, 야, 이제 말을 함부로 못하겠어. <laughs> 이렇게 얘기 듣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좀 만만하고 되게 착하다, 소위 말해서 착하다는 말이 나쁜 의미로도 요즘 많이 쓰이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자신의 하는 말과 생각을 바꾸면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으로, 만만하지 않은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음. 네. 있죠. 네, 그럼요. 네.
음.
이제 제가 이제 코칭을 진행할 때 많은 분들이 그런 고민에서 와요. 나는 진심을 전하는데 저 사람은 왜 나를 우습게 보는지.
음.
결국 그것들은 내가 나를 바라보는 스토리가 바뀌면 말도 바뀐다.
네.
네.
그렇다면은 그 시나리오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대화를 건강하게 잘하려면요. 일단 두 가지가 전제가 돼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나를 얼마나 신뢰하는가.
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나에 대한 의심, 걱정, 불안, 뭐 죄책감, 수치심을 느낄 때 우리가 막 시나리오가 전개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첫 번째 시나리오를 바꾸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이게 되면 두 번째 단계는 어떻게 되냐면 어, 그럼 저 사람도 믿을 만한 사람이야.
음.
타인에 대한 신뢰. 이 두 개의 시나리오가 같이 이제 바뀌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내가 나를 신뢰하게 됐을 때 상대방도 신뢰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순서는 내 거 먼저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봐야 되는 건 그럼 나는 어떻게 신뢰하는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까요.
예, 하루아침에 되는 건 당연히 아니겠죠. 그런데 오늘은 두 가지 얘기만 해볼까 봐요. 첫 번째, 나를 신뢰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자기감이에요.
자괴감? 아, 자기감?
자기감. 네, 자괴감은 안 돼.
예.
자괴감은 안 되고, 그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기감. 자기감이라고 하는 건 나를 이해하는 감각이에요.
음.
우리가 어떤 문제를 잘 풀고 싶을 때는 그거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는 것처럼 내가 여러 인간관계에서 잘 대응하려면 첫 번째, 내가 나를 얼마나 알지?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음.
어, 예를 들면 이제 제가 코칭할 때요, 이런 문장을 드려요. 나는 어떤 사람이다. 그냥 빈 문장이에요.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쭉 빈칸을 드리고 채워오세요. 이렇게 숙제를 드리거든요. 그럼 어떤 분은 한 다섯 개 쓰고 나서 아, 어렵네요 이러시거든요. 그래서 뭐, 뭐가 써있나 이제 이렇게 보면 뭐 나는 아빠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중년이다. 나는 뭐 팀장이다.
나는 남자다. 저도 나는 남자다 생각했거든요.
<laughs> 그러시군요. 아, 그것도 나죠.
<laughs> 네.
네. 그렇게 한 다섯 개 써놓고 아, 뭘 씁니까?
음.
이렇게 어려워하시는데 또 어떤 분은 몇 장을 써보세요.
몇 장이요?
네, 예를 들면 나는 비 오는 날 빗소리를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다. 지금 이해 안 된다는 <laughs> 표정이 아니세요?
아.
<laughs> 이것은 뭐냐면 나에 대한 정보를 굉장히 다양한 차원에서 다양한 범위 내에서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이 아주 데이터가 많이 쌓이게 되면 우리가 좀 전에 경계와 기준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계속했어요. 여기까지는 내 거, 그 다음은 여기 거. 넘어오지 마. 넘어오면 이런 일이 일어날 거야. 이런 거를 입을 벌려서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려운 이유는 내가 내 기준을 모르는 거예요.
음.
네. 예를 들어서 너 시간 오후에 세 시간 좀 빌려줘. 같이 쇼핑 가자. <laughs> 근데 그럴 때 그 세 시간에 내가 뭘 하고 싶은지, 그 세 시간을 저 친구를 위해 쓰면 내가 어떨 것 같은지, 만약에 따라가지 않는다면 세 시간 동안 난 뭘 할 건지에 대한 내 안에 데이터가 많으면 이 대화가 주저될 일이 없겠죠.
예. 그렇네요.
네, 그게 이제 첫 번째가 될 것 같고요. 이제 두 번째는 뭐 이것도 만만한 일이 아니지만 나에, 나에서 다 이제 알아가다 보면요, 그 안에는 빛과 그림자의 영역들이 있어요. 저는 이제 그걸 빛과 그림자라고 부르는데, 예를 들면 내가 잘하는 게 있지만 못하는 게 있을 거예요. 전 어디 가서 말은 잘하거든요. 근데 집에 가서 요리는 잘 못해요. 예를 들어서 모든 건 다 이렇게 동전의 양면 같은 면이 있는데, 나를 이해한 다음에 두 번째 해야 할 일은 그런 나를 좀 받아주는 거예요.
음. 음.
뭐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왜냐하면 우리는 어릴 때부터 내가 하는 부족한 면에 대해서 질타를 많이 받아왔죠. 예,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채워야 되고 완성되지 않으면 혼나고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조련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어른이 돼보니까 그것 때문에 말을 어버버하게 되고 속을 끓고 관계에서 뒤통수를 맞고 이런 문제가 생겨요. 제가 이제 비유하기를 이제 우리는 손가락질 되게 많이 받아왔단 말이에요. 야, 너 이거 되겠니? 막 이렇게 표정이 너무 <laughs> 리얼한 거예요.
<laughs> 저
되겠어? 어, 이거 되겠어? 이거 고쳐.
순간 혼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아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많이 듣는 이야기가 우리의 진실이 된다는 거.
음.
막 아빠한테 그렇게 비난받았어요. 엄마한테 비난받으면 듣기 싫었지만 어느새 나도 그러고 있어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건 뭐냐면 이걸 손바닥을 펴는 연습.
음.
그래서 나를 좀 이렇게 안아주는 연습 있잖아요. 그 연습은 좀 하면 좋아질 수 있거든요.
예.
네.
그러면 이게 연습이라고 하셨는데 좀 간략하게 어떻게 연습을 하면 될까요?
음. 음, 음. 일단 저는 이번에 이제 말의 시나리오라는 책에서는 네 가지 부분의 연습을 좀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드렸어요. 일단 이제 첫 번째는 내가 뭘 느끼지? 이 질문을 나한테 좀 관심을 가져보자라는 거예요.
음, 네.
네. 감정이라고 하는 건 나에 대해서 내가 알려준 아주 직접적이면서도 강력한 정보죠. 데이터.
음.
감정을 느낀다는 건 나한테 뭐라고 뭐라고 얘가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 스위치를 영으로, 볼륨을 영으로 두지 말고 좀 볼륨을 키워서 내 감정을 좀 느끼는 그런 훈련들이 자기감을 세우면서 그러면서도 나를 받아주는.
음. 음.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 이런 그 질문들도 많이 받는데요. 내가 저 친구가 굉장히 질투가 나요. 저 사람이 안 되길 바라는 마음이 들고 그리고 또 그런 자책감이 들거든요. 내가 친구한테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되나? 음. 근데 그것도요. 질투난다고 해서 뭐 어떻게 한다는 게 아니잖아요. 그럴 수 있죠. 아, 내가 질투가 나네.
음.
느낄 수 있네. 내가 질투가 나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있다.
이걸 내가 나한테 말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우리 하-, 했던 얘기인데 경계요. 근데 경계를 잘 짓는 거에 두 가지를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겠어요. 일단 하나는 내 거와 네 거를 잘 구분해 보자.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처럼 이렇게 경계가 애매할 수 있는 관계에서도 다 네 거, 내 거가 있거든요.
음.
하물며 형제 간에, 친구 간에는 이런 경계가 막 이렇게 다 뭉그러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 딱 정신을 차리고 이건 내 거, 어, 이건 제가 할게요. 이건 제가 결정할게요. 이렇게 경계를 잘 세우는 연습이 자기감을 세우면서도 나를 받아주는. 그래서 지금 이제 감정과 경계를 말씀드렸는데 이제 어떻게 시간을 잘 보낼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대화할 때 시야를 넓힐 것인가, 이건 또 얘기가 길어요.
음.
네, 그래서 두 가지만 좀 안내할게요.
음. 네.
음.
그렇다면 제가 궁금한 게 아까 전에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대응이 중요하다는 말을 하셨어요.
음. 음. 네, 맞아요.
그 대응하는 방법을 연습하셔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그 연습하는 방법이 있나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어떻게 대응하면 될까요?
네, 세 가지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거를 잘하는 사람을 우리가 성숙하게 대화하고 어른답게 대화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우리가 어른답게 대화한다는 건 이거예요.
예.
오, 엑스가 아니라 그 중간을 잘 타는 거.
음.
적절하게 하는 거 있죠.
참 적절하다는 말이 되게 어려운 말인 것 같아요.
<laughs> 어렵죠.
예.
진짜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 적정선을 잘 타는 건데요. 첫 번째, 감정의 적정선을 잘 타는 거.
음.
특히 불편한 감정을 느꼈을 때 도망가거나 와락 질르는 것이 아니라 나 불편해, 나 좀 서운하다, 그 말 들으니까 좀 민망한데?
음. 음.
이거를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는 연습, 첫 번째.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내가 원하는 것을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는 연습이 필요해요.
예.
음, 예를 들면 거절을 할 때 내가 그 시간에 가족들하고 좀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거든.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하는 것.
음.
이게 왜 어른의 말하기냐면 우리는 마음이 불편해지면 아주 쉽게 습관처럼 상대를 비난하는 데 에너지를 써요.
음.
야, 너 상황 알면서 그런 부탁을 나한테 하냐? 민망하게 살아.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상대를 비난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말하는 실력.
음.
그 두 번째가 중요하고요. 세 번째도 되게 다 중요한데, <laughs> 그죠? 세 번째도 중요한데 화두를 던지는 질문을 좀 연습하셔야 돼요.
아, 질문을 던지는 연습.
네, 네.
예.
예를 들면, 어, 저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좀 해주실 수 있겠죠? 라고 할 때, 아, 네, 이게 아니라, 아, 저한테 어떤 역할을 기대하실까요? 제가 어떤 부분을 해내기를 원하세요? 제가 이렇게 하면 혹시 이 부분은 좀 도와주실 수 있으세요?
음.
라고 해서 그냥 수동적으로 받는 게 아니라 어떤 화두를 던져서 상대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감정과 욕구와 질문을 잘 이렇게 섞어 쓰면 사람이 다른데.
네.
<laughs> 얘는 좋은 연습이 될 거예요.
아. 그렇다면 지금 말의 담장이 낮아서 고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좀 만만하다는 인상을 주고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네. 네, 있어요, 있어요. 아, 우리가 편안한 사람이 되는 건 되게 필요해요.
음.
안전하고 편안한 사람 곁에 우리는 있고 싶거든요. 근데 만만하다는 거는 유연함과 또 달라요. 편안하고 유연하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우리 계속 반복되는 얘기인데 내 것이 어디인지를 아는 사람은 끝도 없이 뻗어나갈 수 있어요.
음. 음.
내가 돌아올 곳을 아니까요. 근데 내 것이 정리되지 않은 사람은 또 끝도 없이 뻗어나가기도 어려워요. 네, 그래서 내가 좀 관계에서 건강한 담, 말의 담장을 만들고 싶으시면 내 거 정리부터 <laughs> 잘 하고 대화하시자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음. 예. 네, 오늘 김윤나 소장님을 모시고 우리의 말의 담장을 높이는 방법, 사람들이 나를 무-, 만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어, 편안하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드는 말의 기술, 생각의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